안녕. 네, 안녕하세요. 엔진입니다. 맹꽁씨, 왜 거기 있습니까? 좀 뒤로 오세요.
내 얼굴 어디 있어?
맹꽁이 씨 네 번째죠?
네, 안녕하세요.
와.
안녕하세요. 맹지.
저는 틱지인데 뭔가 틱지가 이름이 이상해가지고 좀 수정할 건데 좀 생각하고 마지막에 말할게요.
바꿔 수정을 하기로 했습니다.
우선 찍찍이랑 합시다.
저는 모두 아시죠? 맹꽁입니다.
네, 우선은 이 메로나를 개봉하겠습니다. 신나게 개봉박두.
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 뭐냐고 설명해.
예? 아, 오늘은 이 메로나를 누가 더 먼저 먹는지 시작입니다. 자, 아니에요.
준비. 이게 붙어 있습니다.
그럼 붙어 있어요. 자, 아, 잠깐만.
예. 맹꽁.
아, 좀 손 띄어. 그래야 자기 누
맹한 맹꽁. 준비. 3, 2, 1, let's go.
네.
너무 시원해.
빨리 먹고
<laughs>
아!
맛있긴 하다.
아!
여러분, 시청자를 위해서 빨리.
어.
와.
와.
와, 이거 뭐야 이거. 이빨에 있는 게 다 메로나야. 입안에 있는 거 다 부숴야 돼.
이렇게 날렸다.
휘파람 불어야 됩니다. 휘파람.
아,
참고로 꼴등 엉덩이로 이름 쓰기. 아니에요.
야!
아, 맞다.
아니면은 진 사람은 꼴등은 여기서 옆돌기 하는 거 어떠십니까?
옆구리가 뭐야?
옆돌기요. 옆돌기가 뭐야?
역들기가 뭐야?
통짜 여기.
응?
통짜 여기.
이거 못 들어.
잠깐만요.
일단 여러분 다 먹었어요.
아!
휘파람 안 불어.
휘파람 불어야 합니다.
주인공의 꼴찌가 제일 같습니다.
다 먹었습니다. 파파도 한번 해주겠습니다. 파파도.
다 먹었어요. 해지죠.
<laughs>
아, 여기.
다 먹었어요. 다 했어요.
다 했습니다.
오자싸이야. 안 되니?
자, 일단 현진님만 지금 못 드셨는데요.
아니, 제가 이런 깜빡 안 했으면 못 먹었습니다.
아, 잠깐만 온다. 너무 어지러워.
자, 지금까지 순위 전 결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등 맹진님, 2등 맹꽁, 3등 일단 틱진님, 4등 현진님입니다. 자, 일단 현진님 풍차 돌리기 준비하시죠. 자, 현진 다 먹었어.
다른 컨텐츠 할래?
나중에 또 생각해보자.
파트 뭐 있어요?
오늘은 좀.
아하.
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아니.
자, 지금
엄마야, 들어.
저 지금
자, 현진님 풍차 돌려야죠.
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, 오. 네, 여러분들 지금 제가 풍차 돌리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가시죠. 출발. 초점 맞춰주세요. 대충 어느 정도요? 이 정도요?
그래, 좋습니다.
기원을 하면서
자, 돕니다. 에이.
어설퍼요.
아, 너무 뭔가
사리 사리.
지금 찌찌님은 좀 어설퍼요.
안 되네? 너무 안 되네?
예.
<laughs>
찌찌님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
Let's go!
나와, 나와.
오, 됐습니다.
오, 됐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맞아.
그러면 아, 이상으로 현진 최고의 현진이었습니다.
맹꽁!
맹지. 이름 못 정하네. 이름 못 정했어요.
찍찍이 잘하세요.
특지.
현진 최고의 현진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그거 말해.
그러면
컨텐츠 12명.
아, 여러분들 지금 거의 다 모였기 때문에 그 구독자 12명만 되면은 바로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약속 진짜 지킵니다.
인형 나눠주기.
그리고 여기 지금 다 증인들 다 있죠?
네.
그죠?
저는 어제 뽑은 사람입니다.
이상으로 현진 최고의 현진이었습니다.
댓글 해주세요.
그러면 안녕.
안녕.
안녕.